오늘은 2022년 임인년 닭띠분들이 마지막 12월을 어떻게 살아가셔야 하며 또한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셔야 모든 일에서 성취를 이루시고 행운이 넘쳐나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마지막 12월 한 달이 너무나 좋다는데 과연 어떻게 좋을까요? 또 더 좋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이 영상을 잘 보시고 마지막 한 달 12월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강 박운호입니다. 여러분들은 12띠 중에서 10번째 동물로서 시간적으로는 오후 5시 30분부터 7시 30분을 가리키고 있으며 월로는 8월입니다. 음양으로는 음이고 오행적으로는 금에 해당이 됩니다. 닭띠들은 지능과 지혜가 뛰어나며 일의 결과를 이루어내는 데는 재주가 탁월하고 앞을 내다보는 애지력이 있어 무슨 일을 하시든지 계획적이고 날카롭고 단정하며 체계적이고 결단력이 확실한 것이 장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고집이 세고 이기적이라서 자신의 이익만을 쫓는 경향이 있습니다. 해결 방법은 여러분들의 특성인 지적 능력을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따라서 모든 것이 좌우된다는 것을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 또한 주관이 강해서 상대방을 무시하는 경향과 감정의 기복이 심해서 평소와 다르게 욱하는 것이 있어서 슬럼프에 빠질 때는 모든 것을 놓는 일이 있으니까 이 점만 주의를 하신다면 최고의 12월을 마무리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만 하신다면 행운이 넘쳐나고 하시는 일에서 번영이 만들어지는 2023년 계묘년이 닭띠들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945년 을묘년생들은 70대 후반으로서 사주학적으로는 정재와 비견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는 지금의 연세에 스스로에게 변화를 주는 것보다는 안정과 편안함을 추구하는 12월이 되어야 합니다. 이 정재라는 것은 기존에 가지고 계시는 재산과 가정을 잘 지키고 유지를 해 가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주학적인 해석으로 이 비견이라는 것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합니다. 이 점만 주의를 하신다면 가정적으로는 큰 무리가 없는 12월이 될 것이고 자식과 후손들로부터 늘 기쁨이 가득할 것이고 또한 좋은 소식을 듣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데 이 건강을 잃게 된다면 큰 문제가 일어날 수가 있겠지요. 이 건강을 위해서는 12월을 마무리하시면서 다짐을 하나 하셔야 합니다. 매일매일 꾸준히 조금씩이라도 운동을 꼭 하겠다는 다짐을 말입니다. 다음으로 1957년 정유년생의 경우 60대 중반으로서 사주학적으로는 식신과 편재로 해석을 하면 될 것입니다. 이는 생각과 사고 그리고 판단력을 말하는 식신과 변화가 생겨나서 재물의 증감을 가져다 준다는 편재로서 새로운 재물을 얻기 위해서 고민을 하고 갈등을 한다는 것이죠. 이제는 모든 일에서 뒤로 물러났거나 퇴직 후에 노후의 삶을 걱정할 시기가 되었지요. 하지만 지금 활동을 하고 움직이는 만큼 그 보답이 큰 성과가 되어서 돌아오는 재물운이 좋은 12월이 만들어질 거예요. 물론 가정운을 제외하고 모든 부분에서는 만족스럽고 행운이 넘쳐나게 될 것이고 재물운이 좋아서 웬만하면 좋은 쪽으로 선택을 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일이든지 돈과 연관되는 일이라면 몇 번이고 생각을 해보시고 안전할까를 먼저 고민을 하는 12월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는 연세도 있으시니까 투자는 한 걸음 물러나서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좋은 방법은 무리한 투자보다는 자식과 후손들에게 특히 배우자와 항상 의논을 해서 손실이 없이 꾸준히 돈이 들어오는 쪽으로 갈아타시려는 생각을 가져야 할 것이고 그렇게 12월을 마무리하셔야 합니다. 절대로 모든 일을 혼자서 판단을 하셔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결정을 하셔야 할 일이 있다면 배우자와 자식 그리고 후손들과 상의를 하시는 12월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만 하신다면 아무런 걱정이 없는 12월이 될 것이고 2023년 계묘년에는 하시는 모든 일에서 지금까지 가져보지 못한 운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1969년 기유년생들은 50대 초반으로서 사주학적으로는 정재와 정관이라서 무슨 일을 하시든지 돈이 생기는 12월이 될 것입니다. 특히 투자나 새로이 만들어지는 재물에 대해서 어떻게 운용을 할까 고민을 하는 형상이라 할 수가 있는데 돈 문제로 변하는 만큼 금방 채워지는 12월이 됩니다. 사주학적인 해석인 이 정이라는 것은 안함과 안정 그리고 올바른 길을 말하는 것이라서 12월 달에 무슨 일이 있다면 반드시 하셔야 하는 것은 은행으로 달려가셔야 합니다. 꽉 차면 반드시 비워지는 12월이라서 그러한 것이니까 어느 정도 찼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반드시 은행으로 달려가야만 한다는 것이죠. 또한 12월 달에 가장 조심을 하셔야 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의 말, 특히 꼬드김입니다. 이제는 50대로서 사회적으로나 모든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어야 할 것이고 주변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신다면 12월에는 지금까지 가져보지 못한 좋은 마무리를 하게 될 것이고 또한 행복이 가득한 2023년 계묘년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1981년 신유년생들은 벌써 40대 초반으로서 사주학적으로는 편재와 편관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는 사회적으로 아주 변화가 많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국운이 좋아서 여러분들은 당연히 좋은 쪽으로 흘러가게 될 것이고 직업적으로도 변형하게 될 것이지만 금전적으로는 지금 금리가 높아서 손실을 볼 수도 있습니다. 활동량이 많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좋은 12월이 되겠습니다. 일할 때는 계속적으로 움직여야만 합니다. 모든 것이 이득이 되어서 돌아올 것입니다. 재산은 현재의 금리가 높아서 조금은 변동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가장 조심을 하셔야 하는 것은 자식들과의 교감이 있어야 합니다. 다른 것은 없습니다. 해결 방법은 잔소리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반드시 명심을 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1993년 계유년생들은 20대를 보내면서 모든 일들이 생각보다 더 크게 이루어지는 12월이 될 것입니다. 지금 하는 선택들은 모두가 좋은 결과가 되어서 돌아온다는 것이죠. 어떠한 일을 하시든지 또한 어떠한 결과가 만들어지든지 가능하면 자신의 판단에 의한 것이라면 저질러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12월을 보내면서 소극적으로 변하는 모습은 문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간이 커야 합니다. 그래야만 돌아오는 것도 많습니다. 마지막 한 달 12월 달은 겁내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원을 드립니다. 또한 어떻게 이 12월을 마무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닭띠분의 삶이 변하고 달라진다는 점과 올바른 마음가짐은 삶을 성공과 풍요로 인도해 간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늘 닭띠 여러분들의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